아산 신정호 인근의 친환경 생태농업단지입니다. 흰옷을 입은 어르신들이 이른 아침부터 어린 모를 뽑아 짚으로 묶어 옮기는 모찌기 작업에 여념이 없습니다. 그 사이 신명나는 풍악소리에 맞춰 만장기를 앞세운 긴 모잡이 행렬이 논길을 따라 들어오고 용문양을 새긴 깃발을 흔들며 한 해의 풍년과 국태민안을 기원합니다. 한켠에서는 갓 태어난 송아지를 떼어놓을 수 없어 함께 써레질에 나온 일소가 힘차게 바닥을 고릅니다. 마침내 못줄에 맞춰 한 칸 두 칸 손 모내기가 시작되고 논이 푸른 모로 채워질 즈음 구성진 노동요에 속도를 더합니다.
기계 쓰다 보니까 안 그래도 예전보다 확실히 편하긴 한데 그래도 힘들다고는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다 수작업으로 했다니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
구경 나온 아이들도 작은 통에 모내기 체험을 하는 동안 아낙네의 광주리에 담겨 나온 새참이 논가에 펼쳐지면 꿀맛 같은 휴식입니다.
자라나는 세대들에게도 아주 소중한 그런 체험이 될 거고 농업의 가치를 새롭게 인식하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.
농업의 현대화 기계화 속에 고된 노동을 흥으로 이겨냈던 농사 공동체의 슬기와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임홍렬입니다.